레디 큐! 부산 중구 역사 문화를 알리는 액티브 시니어
오늘 너무 곱네. 어디 가는데?
부산 중구에 유명한 예쁜 꽃 맛집이 있어서 사진 찍으러 가요.
꽃 맛집?
요새는 좋은 곳이 모여있는 곳을 맛집이라 한대요. 같이 한번 가볼래요?
우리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안녕하세요. 중구 아세요 팀입니다. 오늘은 민주공원에 탐방하러 갑니다. 친구들과 함께 좋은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가워요.
긴 겨울의 터널을 지나 봄 햇살 반짝거리는 오후, 사십삼 번 버스 종점인 중앙공원 민주공원에 주위의 명소를 찾아 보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중구 영주동 이백십팔 다시 이십 번지 일대에 위치한 민주공원은 한국전쟁 때 전국 곳곳에서 부산으로 몰려들었던 피란민들이 판자촌을 이루었던 대청산을 부산 시민의 휴식처로 공원을 만들었습니다. 민주공원은 부산의 겹벚꽃 대표 명소로 따뜻한 봄, 올망졸망 예쁜 겹벚꽃이 필 때 즈음이면 인생사진을 건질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공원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꽃 맛집이야, 꽃 맛집. 하트, 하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기 멋진 조각상도 있고 건물도 있네요. 우리 한번 가볼까요?
중구
아세유!
민주공원 입구로 들어서자마자 장성이 떡하니 서있던 잔디광장과 만나게 됩니다. 장성은 결의의 하나됨을 가로막는 온갖 삿된 것들로부터 민주공원을 지켜주었지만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이곳 장성터는 어린이들과 가족들의 정겨운 놀이 휴식 공간이자 상설문화마당 등 공연장으로서의 기능도 겸하고 있습니다.
한국 근현대사의 발전에 결정적 기여를 한 부산 시민의 숭고한 민주항쟁 정신을 기리고 계승 발전시키기 위한 복합 문화 공간인 민주항쟁 기념관은 부마민주항쟁 이십 주년 기념일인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십육일에 개관하였습니다.
민주항쟁 기념관 가운데 우뚝 선 뜻기림 횃불은 민주화를 위해 싸워온 이름 없는 별들의 희생과 고통, 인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곳 넛기림 마당은 민주화 운동에 헌신한 열사들을 기리며 그 뜻을 새기는 추모의 공간입니다. 추모 조형물 민주의 이름과 추모의 벽, 늘 빛드레가 있습니다.
공원에서 걸어 내려오면 산복도로 풍경을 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부산 뷰 맛집인 하늘눈 전망대는 낮과 밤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전망대에는 망원경 두 대가 있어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전망대에 도착하면 이렇게 딱 눈 모양의 조형물들을 볼 수 있으며 부산을 내려다보는 하늘 눈이라고 해서 바다와 산, 도시가 어우러진 부산의 특징을 조각 타일로 표현해 놨어요. 전망대에 서면 저 멀리 부산항 대교, 좀 더 멀리 보이는 영도 고갈산, 더욱더 멀리 오륙도까지 보이는 멋진 곳입니다.
해가 질수록 점점 불이 밝혀지고 정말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은 부산항 축제에서 실시하는 불꽃 축제를 전망대에서 보면 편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
중구 아세유!
겹벚꽃이 만개하는 따뜻한 봄, 민주공원에서 인생사진을 건지고 낮과 밤이 너무 예쁜 하늘눈 전망대에 앉아 힐링해 보시는 거 강추합니다. 지금까지 중구 아세유 액티브 시니어가 전해드리는 소식이었습니다.
위하여.
위하여.
뷰가 너무 좋죠. 부산항이 전체로 한눈에 보입니다. 원도심 중구를 보여주기에 충분합니다. 유튜브를 찍고 있는 회원분들입니다. 한잔 하시고 계시네요.
맛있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내가 이 집에 자주 오는데 이 진짜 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부산항이 다 보이고 아우 너무너무 멋있어요. 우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사진 찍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중구 망간부.
민주공원에 탐방하려고 친구들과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어디로 가? 다시, 다시.